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언어치료학과가 뭐 하는 데지?
잠깐! 언어치료에 대해 궁금해? 내가 알려줄게. 언어치료란 말과 언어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에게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키는 전문 재활 분야야. 언어치료는 5개의 영역으로 나뉘어. 음성장애, 유창성 장애, 조음 음운장애, 언어 발달장애, 신경언어장애가 있어. 그럼 나를 따라와 볼래? 먼저 이곳은 음성분석실이야. 최첨단 기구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실제 임상에서 사용되는 기구들로 비음치를 측정하고 말소리를 분석하여 평가하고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야. 이곳은 언어치료학과 학생들의 임상실습실이야. 다양한 의사소통 장애를 진단하고 평가하여 치료하는 전국 최고 시설의 언어치료 임상실습실이야. 이곳은 1대1로 치료하는 개별 치료실과 여러 선생님이 아동을 치료하는 그룹 치료실, 카메라를 통해 아동을 관찰할 수 있는 임상관찰실, 놀이방, 자료실, 회의실로 구성되어 있어. 이곳은 진단평가 회의실이야. 교수님의 피드백과 함께 회의를 하며 실무 능력 향상을 위한 곳이야. 잘 봤어? 우리는 교수님의 1대1 피드백과 상담을 통해 실무 능력을 키워. 그럼 언어치료학과를 졸업 후 취업은 어디로 가능한지 궁금하지? 졸업 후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여 대학병원, 종합병원, 사설 언어치료센터, 다문화센터, 복지관 등 다양한 곳으로 취업이 가능해. 또한 언어치료센터를 개원할 수도 있어. 그럼 실제 졸업 후 취업하신 선배님들을 만나볼까?
호남대학교 언어치료학과는 제게 고마움입니다. 저는 호남대학교 언어치료학과에서 훌륭한 교수님과 선배들 속에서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교육을 바탕으로 조선대학교 병원 이비인후과의 언어재활사로 취업을 하였고 현재는 언어장애인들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누리는 행복에 기여를 해준 호남대학교 언어치료학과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젊은 열정으로 노력하십시오. 미래 유망 직종인 언어재활사의 길을 함께 걸어갑시다. 호남대학교 언어치료학과에서 당신의 소중한 꿈을 키워나가십시오.
언어치료학과는 장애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이해를 바탕으로 언어치료의 전문적 지식과 실무를 함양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소통하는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재활치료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다양한 의사소통 장애들을 평가하고 치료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탄탄한 이론 수업과 전공 교수와 언어재활사가 직접 참여하는 내실화된 실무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고의 교육 환경과 최신의 기자재를 활용하여 마음이 따뜻한 실무 역량을 갖춘 언어재활사 양성에 오늘도 힘쓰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는 많은 장점이 있는데요. 먼저 교수님들과의 교류가 많아 유용한 팁이나 실무 교육을 받아 취업하는 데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평생 지도 교수제로 교수님들께서 학생들 한 명 한 명에게 신경을 써주시고 학우들 간의 우애가 깊어 좋은 학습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또한 언어치료의 5가지 장애 영역을 각 분야별로 전공 교수님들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곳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취업 때문이었는데요. 언어치료사는 유망 직업 중에 상위권에 속하며 호남대학교 언어치료학과는 높은 국가고시 합격률과 취업률을 자랑하기 때문에 제가 이곳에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호남대학교 언어치료학과 홍보 영상을 본 적이 있었는데요. 학교 내에 센터가 있어서 학생들과 아동들을 치료하는 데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다라는 장점과 교수님께서 많은 관심과 피드백으로 학생들과 소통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어서 이곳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은 지역민과 함께하는 건전한 MT였습니다. 저희 학과는 MT 기간 동안에 언어평가, 청력평가, 언어발달 상담 등 전공 연계 봉사활동을 함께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활동을 통해 언어재활사가 가져야 하는 인성과 전공에 대한 자부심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먹고 마시는 MT가 아니라 나누고 봉사하는 MT로 인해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언어재활사를 꿈꾸는 학생들!
그 꿈을 호남대학교 언어치료학과에서
시작해보세요!